의사들도 가장 두려워하는 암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는 췌장암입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상식입니다. 요즘 췌장암에 대한 관심이 많아져서 췌장암에 관한 건강 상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일 등으로 건강해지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췌장암은 원래 미국 등의 서양에서 잘 발생하는 암이었고 우리나라에서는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전체 암의 십 위권 밖이었는데요. 최근 식습관이 서구화되면서 현재 암 발병 순위 팔 위, 사망률은 오 위를 차지하고 있고 해마다 발생률이 증가한다고 해요. 이미 발병하게 되면 획기적인 기술이 아닌 이상 기적에 의존해야 하는 상황인 거죠. 이천이 년 월드컵 신화 유상철 감독님도 췌장암 진단을 받고 오십 세의 젊은 나이로 하늘의 별이 되셨습니다. 그럼 췌장암의 주요 원인은 무엇일까요? 여러 논문에 의하면 흡연, 음주, 나이, 유전, 가족력, 식습관을 췌장암의 원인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췌장암을 유발할 수 있는 최악의 식습관 네 가지에 대해 알아보고 췌장 건강에 좋은 음식도 알려드릴 테니 췌장 건강을 지키고 싶은 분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췌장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식습관 첫 번째는 음식물을 대충 씹고 삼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시간을 먹는데 할애합니다. 아침, 점심, 저녁은 기본이고 간식도 수시로 먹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은 음식을 먹을 때 꼭꼭 씹어 드시고 있나요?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음식을 꼭꼭 씹어 삼키기보다는 대충 씹어 넘기면서 빨리빨리 먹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이런 행동이 췌장에 무리를 줄 수 있다고 해요. 우리가 먹는 밥은 탄수화물이죠. 이 탄수화물은 입에서 오십 퍼센트가 소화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췌장에서 소화를 시키는데요. 왜냐하면 탄수화물을 소화시키는 아밀라제는 위에서 분비되는 것이 아니고 입속의 침과 췌장에서 분비가 되기 때문입니다. 음식물을 충분히 씹어서 입속에서 탄수화물의 오십 퍼센트를 소화시켜야 하는데 만약 대충 씹어 삼키면 어떻게 될까요? 탄수화물을 소화해야 하는 책임을 췌장이 떠맡게 되면서 아밀라제를 더 많이 분비하느라 췌장이 혹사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행동을 반복적으로 하여 습관으로 굳어지게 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췌장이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하게 되어 췌장염이나 췌장암 등 췌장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만약 치아 건강에 좋지 않은 장년층이라면 더욱 주의가 필요한데요. 씹기 힘들다고 밥을 물이나 국에 말아 후루룩 삼키는 행동은 이제 그만 자제하도록 해요. 씹을 때 분비되는 침은 소화뿐만 아니라 강력한 천연 항암제 역할도 한다고 하니 한 번이라도 더 씹고 삼킬 수 있도록 노력해봐요. 음식물은 적어도 삼십 회 이상은 씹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빨리 먹는 습관이 있는 분에게는 쉬운 일이 아니지만 오늘부터라도 조금 더 씹어서 천천히 식사하면서 췌장 건강을 지키도록 해요. 췌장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식습관 두 번째는 물을 적게 마시는 것입니다. 음식을 먹는 것과 마찬가지로 물을 마시는 것 역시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우리 몸은 매 순간 물을 필요로 하며 충분한 물 섭취는 몸 내 기능을 올바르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은 우리 몸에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는데요. 그중 하나는 소화를 돕는 것입니다. 이는 췌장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물은 소화효소를 희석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몸의 수분이 부족하면 소화효소가 농축되어 소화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로 인해 췌장의 부담이 늘어나게 되고 이는 췌장을 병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대로 물을 마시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개인의 신체 상태와 환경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하루에 일곱에서 여덟 잔 정도의 물을 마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먼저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 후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은 노폐물 배출에 아주 좋습니다. 식사 전과 후에 마시는 것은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식사 도중에 마시는 물은 소화를 방해합니다. 자기 전에 마시는 물 한 잔은 혈류에 좋습니다. 갈증은 몸에 물이 부족하다는 신호니까 갈증이 나는 즉시 바로 물을 마시는 것이 좋아요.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점점 둔해진다고 하는데요. 노인들은 갈증과 상관없이 규칙적으로 물을 자주 마셔 췌장 건강을 지키도록 노력해요. 췌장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식습관 세 번째는 가공육을 많이 섭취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췌장암 발생 빈도가 높아진 것은 서구화된 식습관의 영향도 큰데요. 특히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췌장 건강에 해롭습니다. 가공육은 처리 과정에서 지방이나 나트륨, 합성 첨가물들이 과도하게 첨가되는 경향이 있죠. 이로 인해 불필요한 영양소가 체내에 과도하게 흡수되어 췌장이 더 많은 소화효소를 분비해야 합니다. 이런 이유로 췌장의 부담이 가해지면서 췌장의 염증이 쉽게 생길 수 있고 췌장염은 췌장암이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스웨덴의 카롤린스카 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매일 오십 그램의 가공육을 먹으면 췌장암에 걸릴 위험이 십구 퍼센트 높아지며 백 그램의 가공육을 섭취하면 그 위험이 삼십팔 퍼센트나 증가한다고 밝혔어요. 되도록 가공육 섭취를 줄이고 대신 생선, 닭가슴살, 돼지고기, 안심 같은 살코기를 드시는 것이 좋은 대안이 될 것입니다. 췌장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식습관 네 번째는 단 음식을 많이 먹는 것입니다. 달달한 것을 먹으면 스트레스도 해소되는 것 같고 기분도 좋아집니다. 우리 주변에는 당이 첨가된 맛있는 음식이 너무나 많이 있죠. 하지만 당의 섭취가 과도하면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게 되는데요. 이때 췌장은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인슐린을 분비한다고 해요. 인슐린의 과도한 분비가 췌장을 끊임없이 자극하게 되면 세포가 쇠약해져서 암을 일으킨다고 하는데요. 당분이 과도한 섭취는 췌장암은 물론 당뇨, 혈관질환, 치매까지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대신 천연의 단맛을 제공하는 과일을 드시면서 췌장 건강을 지키도록 노력해요. 오늘은 췌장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식습관 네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첫째, 대충 씻고 삼키기. 둘째, 물 적게 마시기. 셋째, 가공육 과다 섭취. 넷째, 단 음식 과다 섭취가 있었습니다. 증상이 없어 발견이 어렵고 발견했을 때는 이미 사기인 경우가 많아 생존율이 많이 낮은 만큼 평소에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면서 췌장 건강을 지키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고구마, 버섯, 녹황색 채소, 마늘, 양배추 등의 음식들은 췌장 건강에 좋다고 하니 골고루 꾸준히 드시면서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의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상식 구독하시고 일 등으로 건강해지세요.